청년 유형으로 신청했고요. 무작위인데도 당첨이 됐어요.
산단형 근로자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청년으로 했어요?
사실 제가 잘 몰랐거든요. 뭘로 신청했는지. <laughs>
안녕하세요.
청주산단 행복주택이고요. 이십육 에이형 팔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신발장 있고 팬트리 있고 여기 화장실 있고 여기 주방 있고 거실 하나 있고 발코니 있습니다. 특별한 점 중에 하나가 팬트리를 제가 옷장처럼 만들어 놨거든요.
위에는 이제 지금 계절에 안 맞는 옷을 올려놨고 네. 얘는 지금 입는 뭐 여름옷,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속옷, 양말, 그리고 잘 안 입는 치마 같은 거 넣어놨고 음. 여기도 맨발로 다니고 싶어서.
발 매트 깔아놓고 쿠팡에서 사 단 신발장 구매해서 한쪽에 놔뒀어요.
아,
오늘의 집에서 옷장 봉 찾아가지고 관리사무소에서 드릴 빌려다가 남자친구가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최고의 옵션은 남자친구인 것 같은데. <laughs>
처음 봤어요. 여기 현관 팬트리 이렇게 바꾼 거, 바꾼 경우를.
아, 그래요? 음. 제가 택배를 좀 많이 시키거든요. 근데 이제 택배 오면은 바로바로 뜯고 싶어서 이렇게 걸어놨어요.
주방은 옵션이 어떤 게 있었어요?
요거 이렇게 봉이랑 이거. 요거는 남자친구가 이사 가면서 선물로 줬어요. 가스레인지는 쿠팡에서 네, 가격 차이가 인덕션이 많이 비싸더라고요.
아, 사신 거예요? 많이 비싸죠.
얘는 한 십만 원대니까 과자가 있고요.
가장 많은, 화려한데요? 정리 정도는 잘하시나 봐요.
이거는 뭐야? 곡물차.
겨울에 회사에서 맨날 마셨는데 진짜 맛있어요.
잘 드시는 것도 한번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먹는가? <gasps> 저 이거를 너무 좋아해요. 진짜 팥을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냉장고도 뭔가 이렇게 생긴 냉장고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혼자 사니까 이 사이즈가 적당하더라고요. 사십만 원대 주고 구매했어요.
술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퇴근하고 힘든 날.
어, 근데 이거 아까 주방에도 있었던 것 같던데.
이게 무슨 향기를 잘 잡아준다 그래가지고 김치 냄새 나는 게 싫어가지고.
엄청 심플하네요.
약간 밥 해먹기 귀찮을 때 그냥 이런 거 돌려서 먹는 것 같아요. 밥 반찬처럼 먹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술이다 이거.
아! 들켰네요. <laughs> 커피 머신도 작년에 남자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줘가지고 내려 마시고 있어요. 가격대가 십만 원대인 것 같더라고요. 되게 작고 해서 이거 산 거를 보더니 저희 엄마도 바로 구매를 하셨어요. 전자레인지랑 오븐 있고 옆면이 좀 지저분해 보여서 좀 귀여운 천으로 가려놨어요.
오븐은 어때요?
제가 전집 이사했을 때 남자친구가
남자친구 존이었네.
가전의 일부를 담당하고 계신데?
저는 머리를 여기서 말리고 고데기도 아침에 여기서 해가지고 거울을 여기다 붙여놨어요.
아, 그래서 거울이 여기 있구나.
저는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진짜 예뻐요.
가격이 오만 원대예요.
뭐라고?
저는 만족합니다. 예뻐가지고. 에어컨도 옵션이 아니어서 엄마 아빠가 생일 선물로 사주신 거예요. 친구가 인스타에 집 사진을 올렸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추천해달라고 해서 구매했어요.
이건 그럼 손민수템이에요?
네, 손민수 템이에요.
아,
손님이 민수. 여기 오니까 좋은 향이 막 나.
그게 왜 그러냐면 요거는 제가 생일 선물로 회사 오빠한테 받은 건데 이 향이 엄청 좋더라고요. 원래 옷장에도 넣어놨는데 옷장에 있을 만한 정도가 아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여기라 여기다 놔뒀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 어마어마해.
제가 화장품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여기는 다 하이라이터만 모아놓은 거고 섀도우 팔레트들은 여기에 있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우와, 진짜 많네요? 정리가 너무 소름 돋는데?
서랍도 되게 특이해.
아, 이 서랍은 어디서 사신 거예요?
이케아에서 구매했어요.
거울도 엄청 커요, 뒤에.
당근마켓에서 무료 나눔으로 받은 건데 너무 괜찮죠? 일단 요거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요. 생각보다 딱딱해서 구매해서 깔아놨고 이거는 원래 이런 나무색 테이블이었어요. 색이 너무 안 어울려서 시트지를 사가지고 남자친구가 다 발라줬어요.
그러면 코덕이시잖아요.
네, 맞아요.
진짜 이건 너무 추천해주고 싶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하이라이터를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하이라이터가 뭐예요?
이렇게 콧대나 눈 앞머리나 여기 광대 이렇게 빛 내주는 거예요.
이거 저 쇼츠에서 본 적 있어요. 이것만 해도 가격이 어마어마할 것 같긴 해요. 이거 하나에 아마 한 칠만 원 하지 않아요?
맞아요. 지성 피부라서 파운데이션을 쓰거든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에스쁘아.
아,
하이라이터는 아까 요거.
아, 디올.
<laughs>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뷰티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하는 건 봤거든요. 혹시 유튜브도 하세요?
아, 아니요. 전 블로그만 합니다.
여기 이름을 붙였어.
뭐라고요?
욕망존.
<laughs> 가구들이 하늘 색깔로 맞춰진 느낌이 들어요.
제가 하늘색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하나 둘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다 하늘색으로 맞추게 됐어요.
소파는 어디서 구매하신 거예요?
소파는 당근에서 만 구천 원 주고 구매했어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딱 보면은 좋더라고요.
거실에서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세요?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 있어가지고 공부도 하고 그래서 화장도 하고 주로 <laughs> 집순이라 침대에 있습니다. 침대는 부모님이 이사 선물로 사주신 거고 충전할 수 있는 선이 있어요.
우와, 늘어나네요? 아, 이거는 직접 유에스비를 사서 꽂으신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핸드폰, 서브폰, 아이패드, 에어팟 두 개는 C타입이고 두 개는 팔 핀이라서 이걸로 꽂아놨어요.
저 이거 그냥 유에스비인 줄 알았는데 뭐가 달라요.
폰 혼자 있을 때는 조명 켜두는 거 좋아해가지고 얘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게 전구가 더 비싸요. 이거는 이만 원대고 전구는 사만 원대였고 밝기 조절도 되고 색깔 조절도 가능해요.
되게 특이한 게 이거는 저희 처가댁에나 가면 있는
뭐예요, 뭐예요? 이거 그건가? 전기 장판? 되게 역사가 깊어 보이는데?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 제가 깜빡하고 가스 신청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판에 의지해서 살아야 되는데 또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오빠가 저한테 무료 나눔으로 줬습니다.
근데 주변에 원조를 <laughs> 많이 받으시는.
침구류는 모던하우스라고 여름용 이불로 샀어요. 재질도 여기 앞이랑 뒤가 달라요.
아, 진짜 예쁘다.
아영이네 수건이 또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다르거든요.
오.
아, 잘했구만.
스트라이프를 좀 좋아하시는 걸까요? 여기도 스트라이프고 방석도
어, 그러네요. 요거랑 요거는 알리에서 구매했어요.
동그란 게 뭘까 싶었거든요.
처음에 이게 인터폰인가 했는데 인터폰이 여기 있는 거야.
전원이 환기가 가능해요.
아,
그리고 이거는 불 껐다 켜는 거. 제가 이게 밝은 게 싫어가지고 밤에 이렇게 가려놨어요.
귀엽다.
베란다는?
어, 근데 뭔가 되게 엄청 넓네요?
맞아요. 맨발로 다니고 싶어서 하얀 걸로 깔아놓으니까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전체 평수에 비해서 되게 넉넉하지 않아요? 안쪽에도 깊게 공간이 있는 거잖아요.
어, 네, 맞아요.
블라인드도 남자친구?
맞습니다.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을 할까 했는데 그럼 너무 집이 칙칙해 보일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했어요.
근데 집이 어, 환해요.
여기가 동향이어가지고 아침 해 좀 강하게 들어오고 지금 시간까지는 이렇게 좀 밝은 것 같아요.
근데 운동 안 좋아하신다 했잖아요.
아, 이거 <laughs> 아, 좀 부끄러운데?
이건 뭐예요?
앉아서 일을 하니까 다리도 많이 뭉치고 해서 맨날 이렇게 풀어줘요.
그거 하시는 유일한 운동?
네. <laughs> 저는 요거를 구매해가지고 수건을 여기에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아까 손 씻고 나오는데 수건이 어디 있죠? 여기 있는 거야.
아, 네, 여기 이렇게 딱.
그래서
저렇게 해놓으시는 건 되게 좋다.
수건을 걸어놔야 되는 데다가 저 샤워타월을 걸어놨어요. 그럼 잘 마르거든요.
거울이 뭔가 이렇게 연장된 느낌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좀 부족하세요? 아,
부족하지는 않아요. 거의 다 휴지여가지고.
콘센트도 안에 들어가 있는 거 괜찮다.
음.
기대는 하신 거 아니에요?
비데는 제가 했어요.
아, 하신 거예요?
네.
어, 얘 <laughs> 여기 또 있네요?
세 개가 세트여가지고 주방에 하나, 여기 하나, 냉장고 하나 이렇게 세안할 때 쓰는 건데 화장하고 세수할 때는 조금 찝찝하니까 사용해주고 있어요.
아,
이게 헤어팩인데요. 처음으로 머리에 뭐 했냐, 머릿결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사야겠다.
손님이 민수.
화장실도 넉넉한 느낌이다.
어, 저도 넓다고 느꼈어요.
괜찮다, 집.
구독, 좋아요, 알람
네, 혹시 어떤 공고에 당첨되신 거예요?
청주산단 행복주택이고요. 청년 유형으로 지원했어요.
여기는 몇 형이에요?
이십육 에이형이요.
단지가 조금 특이하잖아요. 산단형이어서 소개해 주신다면?
바깥에 보시면 다 공장 느낌? 산업단지 뷰거든요. 근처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산단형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일 하세요?
식품회사의 품질보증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어떻게 신청하게 됐는지.
남자친구가 LH 전세임대 신청해가지고 저렴하게 큰 집에서 살았었거든요. 저한테도 회사 근처에 좀 괜찮은 산업단지 유형으로 올라왔다. 한번 신청해보면 좋겠다. 신청해서 이렇게 딱 붙게 됐어요.
남자친구가 유형이랑 지역이랑
다 찾아보고 네, 알려준 거예요. 진짜 떠먹여줘가지고 저는 신청만 했거든요.
이런 남자를 만나야 한다. <laughs>
<laughs> 근데 걔는 다시 서울로 갔어요. <laughs>
산업단지 근로자로 신청할 수도 있고 청년으로도 신청할 수 있는데 어느 유형으로 신청하신 거예요?
청년 유형으로 신청했고요. 근데 운 좋게 무작위인데도 당첨이 됐어요.
산단형 근로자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청년으로 했어요?
사실 제가 잘 몰랐거든요. 뭘로 신청했는지. <laughs>
그렇구나.
모르셨대요.
확률이 산단형은 산단형으로 넣어야 되는데.
근데 우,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바로 합격됐어요? 아니면 예비자였다가 됐어요?
아, 바로 합격됐어요. 그냥 넣어놓고 <laughs> 어, 됐다 했거든요.
보증금이랑 임대료 이런 게 궁금한데
기본 임대 보증금이 이천팔백만 원대였는데 기본 월 임대료가 십오만 원 정도, 최대로 넣으면 더 저렴해져서 최대 임대 보증금 사천삼백만 원 넣고 임대료가 육만 사천 원대로 내려갔어요. 관리비는 십이만 원 정도 나왔어요.
이자는 어느 정도?
이 점 육 퍼센트라서 삼만 오천 원 정도 됐어요. 가스비랑 수도세랑 뭐 이런 거 다 계산해봤는데 이십사만 원이더라고요.
진짜 저렴하다. 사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되게 초년생한테는 큰 돈이잖아요. 그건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청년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고 기본 임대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대출 받았어요. 이천만 원이 다 있어가지고 대출 이천 가지고 있는 거 이천.
이천만 원 있는 여자다.
아, 네, 열심히 모았어요.
그럼 입주까지 타임라인 여쭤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에 추가 모집이 떠서 남자친구가 이제 알려줬고, 그래서 그때 신청하고 유월 십팔일에 이제 계약하고 사월 오일에 이사했어요.
청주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공항도 있고 근처에 뭐 세종, 오송도 있고 그래서 케이티엑스역도 있고요. 인프라가 좀 괜찮은 게 현대백화점도 있고 롯데 아울렛도 있고 그리고 뭐 터미널도 버스 타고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여기서 직장은 어느 정도 걸려요?
걸어서 십오 분이고
걸어서? 그럼 여기 살아보시니까 장단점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혼자 살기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고 전에는 월세를 사십씩 냈었는데 요즘 다 해도 이십사만 원이니까.
너무 좋다. 이거는 좀 별로다 있나요?
이쪽에 사료 공장이 있어요. 공고문에도 사료 냄새가 좀 날 수 있다는 문구가 있었는데 어, 정말 나더라고요.
아, 진짜 나요?
네.
여기 그 옵션이 둘러보니까 하나도 없었었잖아요. 행복주택이 원래 이런 거라고 알고 있었나요?
입주하기 전부터 저희 회사 언니들이 더 신나 있었거든요. 같이 보는데 어, 너희 집은 깡통집이다. 아무것도 없다. 다 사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하나하나 샀죠.
아직 그 커뮤니티 시설 운영을 안 한다고?
아직 입주도 다 안 됐고 조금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직도 운영이 안 되고 있어요. 헬스장은 있지만 아마 안 다닐 것 같아요. <laughs>
집 선택하는 기준이 혹시 있나요?
집 이렇게 볼 때 좀 환한 게 좋은 것 같아요. 해도 좀 잘 들어오고 여기가 동향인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아침 해가 들어와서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앞으로 거주 계획도 궁금한데 행복주택이 최대 거주 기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가능하다면 여기서 십 년을 다 살면은 좋겠지만 제가 혹시 결혼을 하게 된다거나 하면은 그 전까지는 그래도 계속 여기 살고 싶어요.
하고 싶은 그런 말도 있으셨을까?
안산 양관식 아빠 사랑해. 근데 엄마가 서운할 것 같은데? 엄마도 사랑해.
근데 아직 동생 얘기 한 번도 안 했다.
아, 동생 안녕.
<laughs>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도 궁금해요.
집들이를 아직 회사분들도 안 오시고 친구들 초대를 못했는데 뭔가 유튜브로 먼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혼부부면 더 좋은 평수로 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됐고 이런 거 첫 촬영이라서 너무 떨렸는데 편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우와, 어, 묵직하다. 이거 파는 것 같아, 이렇게.
어때요? 맛있어요? 이야.
이걸 달아놓으면 복이 온다는. 우와, 향도 좋아요.
이제 복이 들어올 거예요.
우와.
아유. 이거 찍어서 블로그 올려야겠다.
우와.
오.
홍보 좀 해주세요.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음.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